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년 운영위원장 최규진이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어, 요즘 개막식 준비하시고 되게 바쁘시다 들었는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별 말씀을요. 청년위원회에서 부르면 와야죠.
아, 그럼 요즘은 뭐 어떤 행사를 준비하고 계세요?
어, 지금 십일월 십구일이 개막식이 가장 저희 영화제 대표하는 행사잖아요.
네, 그쵸.
예. 그리고 많은 축제인 만큼 오시는 분들 초대하기 위해서 네, 저희들이 연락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십 일부터 수상작 상영이 시작되니까요. 네, 그러한 수상작들의 자막 작업 그런 것도 진행되고 있고요.
음,
또 하나가 저희 본행사 기간에 하는 게 커뮤니티 상영입니다. 네, 커뮤니티 상영에는 김포에서 여러 좋은 활동을 하시는 단체나 시민단체, 예, 이런 분들과 같이 하는 행사인 만큼요.
아, 네.
그분들하고 서로 일정을 맞추면서 어떻게 올해, 어, 한 해를 김포에서의 활동을 영화로 마무리할 것인가, 그런 행사를 같이 기획하고 있습니다.
가장 듣고 싶었던 질문 중 하나인데요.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를 만들게 된 배경, 동기가 혹시 있으실까요?
뭐든지 뭐 이유라고 하는 게요, 한 가지 이유는 아닌 것 같아요. 사람들이 뭔가를 시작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작은 이유들이 쌓여서 되는 것 같거든요.
음.
처음에는 어, 어린이 청소년들과 같이 영화를 찍어볼까? 라는 마음으로 단순하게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어, 김포에는 이런 것들이 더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어린이 청소년들한테는 본인들이 창작한 작품에 대해서 인정받는 자리가 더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점점, 어, 시작되고 발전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영화제의 다양한 업무 중 어떤 일이 제일 적성에 맞고 재밌으셨는지 혹시 있나요?
네네. 문화기획이라던가 문화기획자라는 직업이 있습니다. 그게 정식 뭐 직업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은데요.
네.
어, 어떤 행사를 기획을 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지, 대상은 누구인지, 그리고 어떤 차별점이 있고 사람들에게 불러 모으고 메시지를 전달할지, 그런 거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하는 거예요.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 같은 경우에는 김포에 다양한 소셜 미션이 있다 보니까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 이백 회 이상의 행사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어, 지금 이 시점에, 어, 김포에 있는 어린이 청소년 그리고 학부모님들하고 이런 행사를 하면 재밌겠지, 의미가 있겠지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행사를 하나하나 기획하고 만들어가는 게 보람이 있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런 많은 보람 있고 재밌는 한편 예, 하면서 운영하면서 힘든 점도 있었을 것 같은데 혹시 있으신지?
어, 예, 예. 힘든 점이자 보람이기도 한데요.
네.
새로운 컨셉을 좀, 어, 지역이라던가 이런 씬에서 주창을 할 때 사실 받아들여지기보다는 거부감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러한 새로운 컨셉의 행사를 합시다. 이러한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를 만들어 갑시다라고 하면은 처음에는 사실 어, 반감이라던가 벽에 부딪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그거를 지속해 나가면은 많은 사람들의 이해를 얻고 그리고 그것이 보편적인 생각으로 바뀌어가면서 지역 문화도 발전하고 점점 사람들의 이해를 얻는 과정을 경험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가장 어려운 거는 처음에는 새로운 컨셉을 제안할 때. 하지만 그만큼 어려운 만큼 보람도 있다. 입니다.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가 다른 영화제랑 어떤 점이 다른지 설명이 혹시 가능하실까요?
네. 음, 우선은 아쉬웠던 것 중에 국내에 있는 영화제를 떠나서요. 어린이 청소년이 주인공인 어떤 행사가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어, 수도 많지도 않을 뿐더러요. 막상 경험해 보면은 정말은 어린이 청소년이 주인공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네. 어떤 뛰어난 한 인물이죠. 입지전적인 인물인 거고요. 만약에 영화제라고 한다면 영화제의 주인공이 누구인가 라고 하면 의견이 분분해요. 영화인이 주인공인가? 관객이 주인공인가? 실제 따져보면은 대부분은 어, 그 영화제를 만든 사람, 집행위원장이 주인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원했던 거는 정말 시민분들이 만들어가는 그런 영화제라는 거고요. 그게 겉으로만 내보, 어, 내비치는, 그리고 기사로만 내비치는 그런 입에 발린 말이 아니라 정말 시민들이 만들어가는 영화제가 됐다라는 게 굉장히 큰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청년위원회에서도 저희들이 이런 거를 계획서로 써서 준 다음에 이대로 해주세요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실질적으로 기획도 하시고 스스로 모이시고 하는 거, 이런 시민의 자발성, 시민성을 가진 영화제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그리고 국내에도 여러 국제 행사가 있습니다. 국제 행사라고 하지만은 과연 그게 다른 나라들과 소통을 하면서 할까? 그리고 얼마만큼 국제적인가? 라는 거에서 언제나 의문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는 정말 다른 나라랑 마음을 터놓고 교류하는 진정한 국제 행사라고 자부하고 있거든요. 매해 십 회 이상의 여러 나라들과 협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진짜 국제 행사다라는 점에서 차별점, 어, 차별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자부심이 느껴질 수 있는 질문인데요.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가 지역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어, 지역에서 청소년분들이라던가 청년분들이 자부심을 느끼려면요, 그 지역에 다른 뭐 친구들이라던가 친척이라던가 자랑할 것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문화적인 게 크게 작용을 하고요.
음, 그런데 그런 대표할 만한 것으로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김포는 아쉽게 성장하는 도시라서 그 미디어 교육 예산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것도 마련되어 있지 않고 미디어 센터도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보고 싶은 예술영화, 독립영화를 직접 상영을 하고요. 그리고 모든 어, 유명하신 감독님들을 모셔서 하는 지브이라던가 교육이 있어서 김포에서도 그런 교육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세계 각국의 이제 대사님들과 오셔서 같이 하는 이런 행사도 김포에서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참여하는 청소년, 청년분들은 많이 자부심을 느끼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포맷이죠. 모든 상영회는 축제처럼 한다. 영화를 그냥 상영하는 게 아니라 모든 그 마을 주민분들 그리고 저희 위원회 분들이 마을 축제처럼 같이 준비를 하고요. 그 과정도 즐겁지만은 영화만 상영하는 게 아니라 영화에 관련된 이야기도 같이 나누고 그리고 어, 공연도 언제나 곁들여져 있거든요. 이런 포맷이 지역에 있는 아주 작은 축제들도 전부 다 유사하게 많이 어, 시도를 하시고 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축제들도 전부 다 어, 레벨이 상향화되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저희들의 영화제의 이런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자극을 주고 영향을 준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선 자긍심을 느낍니다.
이제 벌써 오 회를 맞았는데 앞으로 육 회도 하실 거고 칠 회, 팔 회, 구 회, 십 회 계속 해 나가시면 이제 방향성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역할을 해내야 되는지 그런 거를 생각, 생각해 두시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우선은 시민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영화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이것도 다른 영화제라던가 다른 축제들 보면서 많이 느낀 거지만은 어, 의미와 재미 사이에서 이제 밸런스를 잡아가면서 어떻게 하면은 계속 시민분들에게 사랑받는 축제가 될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사랑받는 것도 있지만은 필요한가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말씀드린 대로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가 행사가 많고 어, 의무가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미디어 교육, 미디어 literacy 교육에 대한 것도 저희들이 시민한테 꼭 영화제를 통해서 해야 된다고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김포 같은 경우에는 성장하는 신도시니까 음, 지금 급한 거는 소프트웨어보다는 하드웨어 쪽이 많아요. 괜히 도로를 깐다던가 아니면 도서관을 짓는다던가 그렇게 되면은 음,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이 발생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런 사회 문제들을 단순히 영화제랑은 상관없어 그런 게 아니라 영화제를 통해서 시민분들이 어, 표현하고 여기에서 고 같이 고민하고 그런 소셜 미션에 대해서 어, 해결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또 영화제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시민들한테 사랑받고 시민들에게 필요한 네, 그런 영화제가 저희가 지향하는 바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김포 시민들을 비롯한 영화제에 관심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분들께 한마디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저희 김포국제청소년영화제는 굉장히 행사가 많습니다. 그리고 거의 일 년 내내 한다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다른 영화제라던가 축제에서 볼 수 없는 새로운 컨셉도 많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같이 저희 위원회, 여러분 나이대에 맞는 위원회도 있고요. 교육이라던가 아니면 영화 제작이라던가 테마별로 있는 위원회들도 있습니다. 같이 참여를 하셔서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한번 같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한번 참여하신 다음에 올해는 지켜보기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관객으로 참여할 수도 있고, 바로 처음부터 직접적으로 어, 기획까지 해보실 수도 있을 텐데요. 어느 부분도 좋습니다. 같이 즐기시면은 새로운 경험이 될 거고요. 그리고 또 서울 같은 메가폴리스가 아니라 김포시가 오십만 인구잖아요. 오십만 인구 도시에서는 생각보다 사람들하고 친밀하고 재미있게 즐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고 즐거운 거는 돈이 많이 들인 오락거리가 아니라 결국엔 가장 재밌는 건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새로운 인간관계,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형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마을 공동체에서 하는 활동이 어떻게 보면 가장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시면 즐길 것들이 많으니까 적극적으로 네, 구경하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